특이한 상황이 하나가 발생을 했습니다. 방통위에서 네, 방통위에서 에스케이 우리 위약금 면제 해줬, 해줬던 거 있잖아요. 네. 위약금 면제를 연말까지 연장해야 된다라고 권고사항을 내렸대요. 그리고 여기 추가적으로 이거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에스케이티 위약금 면제에서 유선 상품도 오십 퍼센트를 면제해줘라. 그리고 또 케이티에도 그 에스 이십오 사전 예약하면서 뭐 천 명한테만 줘야 되는 혜택이라는 내용이 없었는데 뭐 그런 문구가 생겼다고 하면서 이것도 소비자들한테 보상을 해줘라 라고 방통위에서 이렇게 크게 세 가지를 권고사항을 내렸대요. 네. 그래서 지금 뭐 뉴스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이게 어떤 내용인지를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그 에스케이 해킹 사건 때문에 우리가 위약금 면제가 칠월 십사일까지였나요? 칠월 십사일까지인가 이십일일까지인가 아마 그때까지 이제 위약금 없이 다른 통신사로 이동할 수 있고, 그다음에 그 해당 통신사에서 다시 에스케이로 돌아올 때도 뭐 육 개월에서 최장 삼 년까지 그 기존에 있었던 조건들을 유지해주겠다라고 했었던 게 있는데요. 이제 요게 이제 방통위에서 연말까지 연장을 해야 된다. 그리고 이 유선 상품도 오십 퍼센트 위약금을 내주, 면제를 해주고 케이티 에스 이십오 사전 예약도 천 명만 그 혜택이 준다라는 문구가 처음에 없다가 추가돼가지고 요것도 소비자들한테 보상을 해줘라 라는 내용의 요 권고사항이 나왔다고 합니다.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 권고사항이라는 건데요. 권고사항은 사실 필수는 아니래요. 그래서 제가 처음에 에스케이에서 위약금, 그 방통위에서 일 차로 위약금 면제해야 된다라고 했을 때 있잖아요. 그때도 권고사항이긴 했어요. 그때 아마 칠월 십사일까지였나 그랬을 거예요. 네, 요것도 사실은 권고사항이었는데 에스케이에서 그 권고사항을 받아들인 거였거든요. 그 권고사항을 받아들였던 건데, 이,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도 에스케이랑 케이티에서 이 권고사항을 받아들일 수도 있고 안 받아들일 수도 있어요. 네, 일단은 방통위에서 권고사항을 보낸 거고 그거를 따를지 안 따를지는 통신사에서 에스케이나 케이티에서 정하는 거라고 합니다. 네.